제가 기본적으로 <clears throat> 러닝화만 리뷰를 하는데, 이게 제가 호카 빠잖아요. hoka oneone. 호카에서 뭐 요런 또 모자가 나왔더라고요. 이게 무슨 모자인지는 모르겠는데, 이 이름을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, 와, 이걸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처음에 이게 제가 트레일 러닝 하거나, 참, 이게 제가 베트남 여행 갈 때 좀 쓰려고 이걸 샀는데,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. 요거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요걸로 갈아입고 제가 설명을 좀, 자, 오늘 호카 데이니까, 호카, 요걸로 갈아입고 제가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우리는 또 이제 손도 안 대고 옷 갈아입죠. 오늘 뭐 야밤에 옷을 몇 번 갈아입는지 모르겠네. 뭐 아까도 뭐 다른 거 찍다가 또 찍는 김에 찍는다고. 오늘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전부 하늘색이다. 이 바지도 뭐 양말까지 전부 하늘색입니다. 와, 하여튼 뭐 오늘 뭐 몇 번 갈아입니다. 자, 이 모자에 대해서, 와, 제가 이게 알탕런도 하고, 뭐 여름철에 우리가 그 러닝을, 바깥에서 러닝을 많이 하잖아요. 일반 요런 챙모자를 쓰면, 요런 챙모자를 보통 우리가 쓰는데, 쓰면 옆으로 햇볕이 뭐 다 들어오더라고. 그래도 뭐 다른 선택이 없으니까 뭐 이런 걸 보통 쓰잖아요. 근데 나 이게 처음에 좀 이상하더라고. 근데 계속 쓰다 보니까 좀 예쁜 것 같아. 쓰다 보니까 처음에는 익숙해지니까 처음에는 뭐 사카도 아닌 것이 뭐 어떤 사파리 모자도 아닌 것이 좀 이상하던데 익숙치 않던데 쓰다 보니까 또 괜찮죠. 쓰다 보니까. 근데 이게 좋은 점이 이 기능성 소재이기도 하지만 이게 너무 좋더라고. 이게 딱 쓰면 여기가 시원해요. 항상 햇볕이 와도 다 이렇게 막아주니까 이 안쪽이 항상 시원하고, 와, 이거 한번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. 그래서 꼭 뭐 이 브랜드가 아니더라도, 호카가 아니더라도 뭐 이런 것들 이제 등산복 브랜드들 보면 이런 거 나올 거거든요. 이런 거 쓰고 러닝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직접 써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소개를 하는 겁니다. 특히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이 끈도 있거든요. 그래서 바람 많이 불 때는 요 끈을 이렇게 잘라매, 요래 탁 요렇게 딱 잘라매면 이것도 날아가지도 않고, 그리고 요게 이제 또 거추장스러울 때는 이게 이렇게 탁 넣어버리면 되고, 그래서 요걸 좀 소개를 드립니다. 요거 이게 참 이게 되게 좋더라고. 이 여름에 이제 햇볕 강할 때, 러닝할 때 요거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요거는 시원해가지고 뭐 햇볕이 꼭 강하지 않아도 그거 쓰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얼굴도 안 타고 좋죠.
아, 여름엔 알탕런입니다. 알탕런. 여름엔 여기 시원한 바닷바람 이게 맨몸으로 딱 맞는 요 느낌, 여기 뭐 정말 좋거든요. 저는 또 태닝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 되지만 저는 또 뭐 태닝도 좋아하니까 태닝도 하고 러닝도 하고 기분도 좋고 1타 쌍피가 아니라 1타 3피네. 1타 3피. 기분 좋습니다. 평화로운 일요일 아침 러닝 중이고요. 여기 송정입니다. 여기 봅시다. 지금 뭐냐? 저 뭐 두루미인가? 저 뭐죠? 저 뭐 백로인가 두루미인가 뭐 그런 거 있죠. 물고기 먹으려고 저 딱 앉아있네요. 아, 호카에서 오늘 여름에 러닝하면 햇볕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일반 책모자, 일반 이런 책모자 쓰면 이 햇볕이 막 옆으로 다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호카 요걸 딱 팔길래 원래 이제 트레일용인데 이걸 좀 샀지. 조금 뭐 자세는 안 나오지만 좀 살짝 웃기는 건 정말 좋네요. 강한 햇볕 밑에서 이렇게 달리기 정말 좋네요. 자, 좋습니다. 또 쓰는 김에 또 요 hydration, 요 룰루레몬에서 산 hydration을 오늘 쉽게 샤워하고 예쁘죠? 보라색이죠? 또 보라색 좋아하니까. 자, 바닷가 이렇게 천천히 슬로우 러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오늘 1시간, 1시간 반 정도만 뛰어보자. 바람 많이 불 때는 여기 또 끈이 있어서 끈 졸라매면 이게 안 날아가고 좋죠. 안 쓸 때는 요걸 요 후드 안쪽에 넣으면 전혀 이물감 없습니다. 아, 좋네요. 아, 이제 러닝 막바지입니다. 땀 엄청나네요.